Against the world with you, I ride or die tonight.
<laughs> 아닌데요. 회사 방해한 게 누구였더라? 내가 언제 방해를 했다 그래? 아, 이상한 소리에.
Yeah. 내가 지루한 현실주의자라면 넌 못 상가. 너 가는 곳이라면 꿈속이라도 쫓아가. 저 푸른 소원 위 그림 같은 집을 짓
리프님 네이버 원래 명칭이 <laughs> 네이년이었죠.
네 약지 손가락
아, 누가 그래?
엄지만
아, 무슨 소리해?
다이어트고 세상을 선물하기에는 그 주인이 돼주면
아, 네이년이라니. 아, 내가 그렇게 멍청해.
네가 미친
<laughs> 정말 이 사람들.
사랑 노래는 그 주인공이 돼주면
아, 내가 그렇게 멍청하냐.
내 달력은 새빨개 왜 내 달력은 새빨개 왜 자, 때려놔봐, 때려와봐. 제발
아, 또 나를
나 그만 좀
가지고 놀라 그러지?
때렸다 놔. 하니까 것도
아, 처음에 킨지도 얼마 안 됐는데.
말할까봐 손꼽장 나는 그만할까봐. 나 We ride or die. 너는 Bonnie 나는 Clyde.
옛날이 언젠데요, 그럼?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 tonight.
언젠데?
You got me losing my mind the way you got me
<laughs> 이따 그럼 또 누가 들어오면 여쭤볼까요? 뭐, 그렇게 하자.
fired up. Never give up.
피디님, hi. 우쭈쭈, 어서오나.
Boy, even when they try us, you and me
반갑습니다. Hi. 한 개 선물을 탁. 감사합니다.
against the
냠냠 꿀꺽.
world with you, I ride or die tonight.
한 개 선물을 냠냠 꿀꺽. 생이야.
You had my heart like a beat, the way you got me turned up.
오자마자.
Never give up, boy, even when they try us, you and me against the world with you, I ride or die tonight.
<laughs> 뭐라고요? 모토가 내년 정보들을 합했다는 의미. 아, 근데 나는 왜 들어본 적이 없지? 아, 그럼 다른 사람 오면 물어보자. 참나. 아, 다른 사람 오면 물어보기로 해요. 내가 지금 검색하기가 그러니까 다음 사람한테 물어보기로. <laughs> 다음번에 물어보기로.
Like crazy.
진짜, 진짜야. 아니야. 내가 믿을 수가 있어야지, 두 사람을.
Like crazy.
아, 내가 믿을 수가 있어야지. 아니, 전 못 믿어도 흑곰님은 믿어야죠.
You got me losing my mind the way you got me fired up.
왜? 아, 왜?
Never give up,
아, 완전 혼동오잖아, 지금.
believe it when they try
아닌 것 같은, 아닌데. 아니, 자꾸만 우겨.
us. You and me against the world, with you I ride or die tonight, tonight, tonight.
You have my heart like the beat, the way you got me turned up. Never give up, or even when they try us. You and me
아니, 진짜 혼동이 온다니까 그러네.
against the world, with you I ride or die tonight.
이따가 오면은 한번 물어보자. 아니기만 해봐. 아니, 아니기만 해봐. 아니면 어떡할래, 그럼? 아니면 어쩔래? 아, 그럼 어떡할 거야? 꼬기님 hi. 나갔다. 우쭈쭈 할 뻔. <laughs>
Get your crayon. Get your crayon.
꼬기님 리아이.
머리 어깨 무릎 발 swag swag. 머리 어깨 무릎 발 swag swag. 아직도 꿀리지 않아.
국민님 hi. 두 번째 도장. 크.
Yes, I'm a pretty boy.
우쭈쭈, 어서오나.
난 날아다녀 so fly.
Hi. 꼬기님 hi 추천 감사합니다.
날라리 boy.
생유.
월화수목금토 난 바빠 오빠 나
아, 왔다. 국민님한테 한번 물어봐봐. 아, 국민님한테 물어봐봐.
bad boy. I'm a G to the D golden diamonds
<laughs> 층층거리는 덤벙이님.
boy.
아, 내가 언제 층층대 너.
누가 아니래. You know I'm busy. 오늘의 DJ 나는 철이 너는
아니, 하트를 하면 못 알아들으시잖아.
me.
아, 말 똑바로 안 해.
Ay.
말 똑바로 안 해.
아가씨 아가씨
아, 흑곰님이 물어볼 게 있대요. 국민님한테.
난 순결한
대답 똑바로.
지영씨.
대답 똑바로 해주기를.
이리 와봐요 귀요미 네 남자친구는
치우님 hi.
지몸이 너
우쭈쭈, 어서온나.
마치 다 마치 내
흥아. 감사합니다. 생유.
이상형 속에 미성 김태희와 김미성 전지현.
다 추천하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많아. 갈 곳이 많거든요. 발이 바쁘거든.
So serious.
겁나 바쁘거든요. <laughs> 아니, 아니. 아, 맞냐니까 그러네. 물어보잖아요, 지금. 아니, 진짜 아닌데 자꾸만 사람 혼동 오게 나네. <laughs> 정말. 아니, 나 처음 지금 킨지 2분도 안 됐는데 2분 넘었나. 혼동 오게 할래. 추천버스님 hi. 우쭈쭈, 와서나. <laughs> 오자마자 당황스럽네. 아, 제대로 물어보라니까 그러네, 흑곰님이. 말을 제대로 안 하노.
머리 어깨
아니, 말을 제대로 안 해.
무릎 발 swag. 내 카드는 black 무한대로 싹 긁어봐라. 이
뭐라고요? 뭐라고? 네, 맞아요라 했다. 내가 진짜 아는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아니기만 해봐. 아, 아니기만 해. 아니,
노랜
지금 있는 분들 맞다 했지.
crack 무한궤
아씨, 열받아. 내가 네이버 검색해볼게. 겁나 속여대. 내가 검색해볼게요. 진짜 아니기만 해봐. 진짜. 아니기만 해. 아, 정말. 사람 열받게 했지.
또 확 돌려봐.
한참, 아, 눈팅충님 hi. 우쭈쭈, 어서나.
떨어진
아, 닉네임 헷갈려 죽겠어.
분들께
우쭈쭈.
난 한국
반갑습니다, hi. 아, 못 믿지, 당연히. 누굴 믿어요, 지금.
나무 콧대 높은 분들께 기죽지 않는 강타구 어중이건 적중이건
못 믿지? 아니, 누가 자신의 흑역사를 남기고 싶겠습니까?
편견 없이
아, 버스님까지 왜 이래요?
on
아, 내 편 아니었어.
잘 나갔던 망나니
아, 눈팅주님한테 한번 물어볼까? 솔직하신 분이니까.
차별 없이 하나 둘 three
아, 왜 이래, 이 사람들. 아, 누구 말을 믿어야 해.
four 왔다
<laughs> 아, 되게 혼동오네.
가자 돌리고
아, 겁나 혼동되네.
차분하게 slow it down.
하면 좀 더 빠르게 달려나서
지금 근데 진짜 이렇게 얘기했지? 진짜 아니기만 해봐. 진짜 아니면?
대전대고
안 돼, 안 되겠다. 아, 물어보는 거 말고 검색해볼게. 뭐라 쳐야 되지, 근데? 뭐라 쳐야 해? 잠깐만요. 아, 진짜. 잠깐만. 뭐라 쳐야 됐더라? 아니기만 해. 진짜 죽는다. 아니, 진짠가? 아, 뭐야. 아, 뭔데? <laughs> 진짜 운동화. 아니, 뭐지? 아니, 그니까 됐고, 내가 확인해서 아니기만 해. 아니, 맞는 건가? 아닌 건가? 아니, 왜 안 나와, 근데? 아니, 왜 안 나와? <laughs> 아니, 잠깐만. 어딨대? 어딨대? 아니, 그런 글이 없는데. 아니, <laughs> 없는데요. 아, 됐거든. 아, 정말.
벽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같이 춤을
파덕님 불러봐요.
춰. 링갈링갈링
파덕이 일하지 않나?
바꿔 머리 어깨 무릎
일 중이지 않나?
무릎 몸을 흔들어.
뭐가 실망이야, 또. 아, 뭐가 실망이에요. 내가 지금 검색까지 했는데. 안 나오는데. 아, 그 말이 진짜 맞았으면 검색해도 나왔겠지. 아, 무슨 말을 해, 다. 아, 헛소리해. <laughs> 정말. 옛날부터 부른 노래가 인터넷에 있으면 그냥 냅둬요. 다 삭제 요청하지. 그런가? 겁나 혼동주네, 진짜. 덩벙이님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네이버가 뭐 하려고 흑역사를 남겨두겠어요. 아, 그건 맞는 말인데요. 아니, 근데 그렇게 지웠나? 아, 그거 나처럼 궁금한 사람 있으면 어쩌라고? 그럼 고객센터 전화해야 돼. 아니, 어째. 아, 그럼 누구한테 물어봐? 네이버에 다 이렇게 검색하지 않나? 누구한테 물어봐?
다음으로 찾으면 나올 듯. 다음? 다음? 다음에서 검색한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참나. 다음. 뭐라 쳐야 되지? 아니기만 해봐. 정말. 아, 나 이 얘기는 정말 처음 들어봐서 하는 <laughs> 소리지. 아니, 왜 이래, 정말. 아니, 없잖아. 아니, 됐고. 아, 정말. 사기꾼들. 아니, 아니, 하자마자, 키자마자 겁나 혼동주네. <laughs> 진짜. 아니, 정말. 내가 아마 아는 사람한테 지금 전화해가지고 물어보면은, 너 미쳤냐 그럴걸. 너 미쳤냐 그럴걸, 이 밤에. 잠이나 자라 그럴걸요. 아, 시끄러. 아니, 내가 전화하면은 그거, 야, 무슨 소리야 너 이럴걸. 미쳤냐 그럴걸. 아니, 진짜로. 그걸 이제 알았냐고 이럴 듯, 진짜? 아니, 저분까지 나를, 아, 나한테 정말, 진짜 나한테까지 그러는 거야. 아, 나 누구 말을 믿어야 해. 흑곰님도 진짜 그러지?
총 맞은 것처럼
아니, 진짜 그러지? 아, 아, 정말 머리야. <laughs> 정말.
정신이 너무 없어. 웃음만 나와서 그냥 웃었어. 그냥 웃었어. 그냥
하필
허탈하게
노래 일부러 튼 건데요.
웃으며
아니, 난 진짜 혼동 와서 그래. 아니, 소수의 사람들이 이렇게 울고불고 하면서 진실을 말하는데 그냥 무시하네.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나는 진짜 아니라 생각하는데 자꾸 다 맞다 하니까 내가 지금 정신이 혼동이 와서 그래요.
하나만 묻자 해서
아니, 진짜 총 맞은 기분이야.
우리 왜 헤어져? 어떻게 헤어져? 어떻게 헤어져? 어떻게?
아니, 진짜, 아, 머리가 띵한데. <laughs> 아니, 머리가 띵한데. 못 틀어달라 그러더라. 김동희. <laughs> 정말. 아니, 그게 아니라,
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
겁나 우울한 노래. 아니, 진짜, 근데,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나 정말 편하게, 진짜 이젠 좀 조용하게 살고 싶어요. 일 좀 안 만들고 조금 조용하게 살고 싶단 말이지.
사랑의
아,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기쁨을 깨닫고
<laughs> 정말. 오늘따라 다 근데 무슨 짰냐? 어쩜 그래 똑같이 말해. 한 명도 아니라는 말 안 하네. 아, 나는 처음 듣는 얘긴데 진짜로.
나 같은 여자도 사랑을
<laughs> 정말.
알게 했다오. 어느 날 그대를
아니 무슨 확인을 하고 온대. <laughs> 아, 나 미쳐.
만나서
제가 내일 네이버 본사 들릴게요. 본사 가도 돼? 확인장 받아오면 되죠. 아, 그래라 그럼. 아니 진짜 그래라 그럼. 참나.
사랑의 의미를
아니 그렇게 시간이 남아도냐.
배우고
<laughs> 아, 겁나 놀려대. 아니라니까.
나라는 사람이 있단 걸 알게 됐다오.
아, 무슨 피자랑 치킨이야.
어느
아, 살쪄. 아, 무슨 살쪄.
날 그대를 만나서
아, 노래가 너무 처진다. 미안. 나까지 조용하게 돼. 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 됐어. 아, 됐고. 아, 웃겨. 요즘 기름값이 비싸서 버스가 잘 안 굴러가는데. 아, 그래. 내가 볼매님한테 물어볼게. 볼매님, 하잉. 우쭈쭈, 어서 온나. 반가워요. 어서 와요.
Swag.
대답 똑바로 해요.
아직도
응, 대답 똑바로 해.
꿀리지 않아. Yes, I'm a pretty boy. 난 날아다녀 so fly. 날라리 boy. 월화수목금토 난 바빠 오빠 나
아, 이 사람들이 자꾸만 나한테 우기잖아.
bad boy. I'm a G to the D golden
아, 우기잖아. <laughs>
diamonds boy. 누가 아니래. You know I'm busy. 오늘의 DJ 나는 철이 너는 me. 아가씨 아가씨 난 순결한 지영씨. 이리 와봐요 귀요미. 네 남자
아니, 진짜 확실하게 맞아요? 진짜?
친구는 지몸이
아, 볼매님 진짜? 나 걸고? 아니, 나 걸고.
너 마치 다 마치
아니면 나 안 볼 생각해야 돼.
내 이상형 속에 미성 김태희와 김미성.
알았지? 진짜지?
Oh my god. 전지현.
아니, 나 걸고 아니라는 거지?
Why so serious? Get your crayon. Get your crayon. Get your crayon. Get your crayon.
아, 진짜요?
Your crayon. Get your cray. Get your
아, 나 왜 이렇게, 아, 방송 키자마자 왜 이렇게 머리가 아파.
Why so serious? Get your crayon, crayon.
아, 머리야. 아니, 진짜. 왜 난 몰랐지? 아, 왜 이렇게 머리 아파. 아니, 왜 이래, 정말.
Get your crayon, crayon. 머리, 어깨, 무릎, 발, swag.
방송만 키면 나를 그냥 가만두질 않는구나.
내 카드는 black 무한대로 싹 긁어봐라. 이
스티커 한 개 선물을 다 생유.
노랜 crack
아, 울고파.
무한궤도 확 돌려봐라. 감 떨어진 분들께
아, 지금 내가 울고 싶거든요. 누가 지금 울어.
난
아, 내가 지금 눈물이 날 것 같거든.
한 그루 감나무 콧대 높은 분들께 기죽지 않는 깡타구 어중이건 저중이건 편견 없이
초콜릿 50개 선물을. 냠냠. 꿀꺽.
잘 나갔던
아유, 달아. 감사합니다. 생유.
망나니건 차별 없이 하나 둘 three four.
아, 눈물 나. <laughs>
생각도 못했던 말 내게 네 모습은
겁나 눈물 나. 어쩜 내 편 들어주는 사람은
항상 웃는
단 한 명도 없나.
얼굴 변함없는
그냥 바이바이 하면 끝이지.
저 햇살같이 나를 따뜻하게 비춰주는 그런
끝이지. 겁나 눈물 나잖아.
존재였는데
훌쩍.
날 떠나야 한다고 이해해달라고 갑자기 뭐라고 말을 해.
내가 잘가 안녕 하면 끝이잖아.
너무
뒤돌으면 없잖아요. 뒤돌으면 다른 데 가 있는 걸. 아, 맞잖아.
슬퍼서 눈물이 안 났어. 그냥 그 자리에 서서 알겠다고 했어.
내가 안녕 하는 말 동시에 가기 바쁘잖아요.
시간이 멈추고 심장도 멈췄어.
맞잖아.
모든 게 내게
응.
그냥 꿈만
방송 킨지 얼마 안 됐는데.
같은
아니, 10분도 안 됐는데.
일이라서
이렇게 멘붕이 갑자기 올 줄이야. 아, 혼동이 올 줄이야.
항상 영원히 나를
신나는 노래 들으면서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사랑할 거라고
키자마자
그 말 그대로
멘붕이 올 줄이야.
믿고 있었어. 날 너무 사랑해서 다른 사랑은
아, 이렇게 맨날 당할 줄이야.
상상도 할 수 없단 말 믿었어. 넌 어저께까지도
아, 정말 이렇게 10분 안에 멘붕이 찾아올 줄이야.
내게 그 따뜻한 눈빛으로 얘기를 했는데 너무
정말.
슬퍼서
아, 정말.
눈물이 안 났어. 그냥 그 자리에 서서 알겠다고 했어. 시간이
겁나 나 뚜껑 열리겠지?
멈추고
<laughs> 뚜껑 열리겠지?
심장도 멈췄어.
중간에 검색하셨을 때 솔직히 심장 졸림.
모든
아, 그러니까 누가 거짓말 하랬냐?
게
아, 누가 거짓말 하래.
내게 그냥 꿈만
아, 겁나, 진짜.
같은
아, 난 처음에 흑곰님이 저한테 쪽지로 할 때는 아니라는 확실히 100% 있었다. 근데 자꾸만 사람들이 진지하게만 한 10분 동안 아닌 게 아니라고 맞다는 소리를 계속 들으니까 혼동이 오대.
일이라서 <laughs>
<laughs> 아, 겁나. 아, 순간 바보 될 뻔.
혼자
아니, 바보 될 뻔.
돌아서서
내가 이번에 만약에, 어, 맞죠? 아, 맞죠? 이렇게 했으면, 맞다라는 말 한 두 글자만 했지.
한참을
그럼 완전 바보 되잖아. 유튜브에 올라가죠.
걷고 나서
아, 곳곳에 퍼지지. 다손님 하이.
그제서야
우쭈쭈, 어서나.
다 실감이 났어.
오랜만이에요.
눈물이 한 방울씩
아니, 진짜 엄청 생각 많이 했다, 나도. 검색했는데 나오긴 나와. 아니, 나오긴 나오대. <laughs> 근데, 아니, 이게 맞나. 한 80%는, 아니, 맞는 것 같기도 한데, 긴 말로 리프님은 흑곰님 말이 진짜 맞다는 둥. 아, 어째.
나기 시작하더니 숨을 쉴 수가
겁나 믿을 뻔했네.
없이
아, 순간 완전 낚일 뻔했잖아. <laughs> 흑곰님이 그러고 보니까 낚시를 참 잘해.
끝없이
낚시 겁나 잘해.
쏟아졌어. Oh.